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 그 사람과의 관계를 두고 마음이 계속 흔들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나고 있기는 한데 평안이 없고, 사랑한다고 말은 하는데 영혼은 점점 메말라가고, 기도하려 하면 그 사람 생각이 먼저 떠오르고 하나님보다 그 사람이 더 크게 느껴진 적은 없습니까? 오늘 이 영상의 마지막 메시지를 놓치면 당신은 사랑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아니라 감정과 집착으로 착각한 채 중요한 결정을 내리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끝까지 시청하십시오. 이 메시지는 관계 하나를 판단하는 수준이 아니라 당신의 미래 전체를 보호하는 기준이 될 것입니다. 지금 댓글에 이렇게 적으십시오. 주님, 제 관계를 분별하게 하소서. 이 문장은 요청이 아닙니다. 오늘 당신이 하나님 앞에 서서 드리는 신앙의 선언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잠언 십사 장 십이 절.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사람 보기에 좋아 보이는 관계가 있습니다. 설레고 외롭지 않고 안정감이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닌 관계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사랑은 감정이지만 결혼과 관계는 방향입니다. 그리고 방향이 틀리면 아무리 진심이어도 결국 다른 곳으로 도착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당신을 위험한 관계로부터 지켜내고 계신다는 다섯 가지 분명한 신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그 관계를 다시 해석해야 합니다. 첫째, 그 사람과 함께 있을수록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어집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이 사람도 언젠가는 변하겠지. 내가 더 기도하면 함께 믿음 생활을 할 수 있겠지. 사랑으로 품으면 괜찮아질 거야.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예배가 미뤄집니다. 기도가 줄어듭니다. 말씀보다 그 사람의 기분을 먼저 살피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기보다 그 사람 앞에서 편해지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주님은 함께 거하는 관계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떤 관계는 당신을 주님 안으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주님 밖으로 밀어냅니다. 사랑 때문에 신앙이 희미해진다면 그 관계는 축복이 아닙니다. 그 사람을 미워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분별하라는 말입니다. 둘째, 그 관계 안에서 죄가 점점 가볍게 느껴집니다. 예전에는 마음에 걸리던 것들이 이제는 이렇게 변합니다. 이 정도는 다들 해. 우리 사이니까 괜찮아. 하나님도 이해해 주실 거야. 그러나 로마서 육 장 십육 절은 분명히 말합니다. 너희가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된. 죄는 항상 관계의 얼굴을 하고 다가옵니다. 사람을 통해 들어오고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자리를 잡습니다. 특히 남녀 관계에서 회개 없는 반복된 죄는 반드시 영혼을 마비시킵니다. 처음에는 불편했지만 어느 순간 아무 느낌도 없어집니다. 그게 가장 위험한 상태입니다. 성령의 경고가 사라졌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셋째, 그 사람을 생각하면 평안이 아니라 불안이 커집니다. 사랑은 긴장을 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관계는 기다림 속에서도 평안을 남깁니다. 빌립보서 사 장 칠 절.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러나 어떤 관계는 확신보다 걱정이 많고 기대보다 두려움이 앞섭니다. 혹시 놓칠까봐 불안하고 버려질까봐 눈치를 보고 상대의 말 한마디에 하루 감정이 흔들립니다. 이것은 사랑이 아니라 의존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실수합니다. 불안을 열정으로 착각합니다. 집착을 진심으로 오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을 불안 속에 묶어두는 분이 아닙니다. 이 다음 신호는 많은 사람들이 끝까지 보지 않으면 놓치는 핵심입니다. 여기서 관계의 방향이 완전히 갈립니다. 그러므로 집중하십시오. 넷째, 그 관계를 지킬수록 당신 자신이 점점 사라집니다. 처음에 당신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던 모습, 원칙을 지키던 태도, 분명했던 기준들. 그 관계 안에서 원래 나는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다면 이미 중요한 신호가 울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관계 안에서 당신을 지워버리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더 분명하게 드러내십니다. 시편 삼십사 편 오 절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광채를 발하리니 그 얼굴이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빛은 관계 안에서 사라지지 않습니다. 빛은 오히려 더 밝아집니다. 당신이 어두워지고 있다면 그 관계는 다시 점검해야 합니다. 다섯째, 기도해도 관계에 대해 하나님의 확증이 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실 수는 있지만 혼란을 주시는 분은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삼 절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기도할수록 헷갈리고 확신이 아니라 더 복잡해진다면 그 관계는 지금 하나님의 뜻 안에 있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까지 들으면서 누군가의 얼굴이 떠올랐습니까? 지금 당신 마음속에 한 관계가 분명히 떠오르고 있다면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미 당신에게 신호를 주고 계셨습니다. 이제 다음 후반부에서는 이 관계를 어떻게 정리해야 하는지, 붙잡아야 할 관계와 놓아야 할 관계를 성경적으로 분별하는 기준, 그리고 반드시 따라해야 할 기도와 결단의 순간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멈추지 마십시오. 후반부가 핵심입니다. 이제 질문해야 할 순간입니다. 이 관계를 계속 붙잡아야 합니까? 아니면 내려놓아야 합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혼란 속에 방치하지 않으십니다. 붙잡아야 할 관계에는 분명한 열매가 있고 놓아야 할 관계에는 분명한 경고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님이 관계를 정리하라고 말씀하실 때 나타나는 결정적 신호들, 그리고 그 이후에 반드시 따라야 할 영적 결단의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집중하십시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마지막 실수를 합니다. 첫째, 하나님이 반복해서 막으십니다. 이상하게 계속 어긋납니다. 만날 때마다 상황이 꼬이고 계획이 무너지고 앞으로 나아가려 하면 벽에 부딪힙니다. 우연 같지만 반복된다면 우연이 아닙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문이 계속 닫히는데 억지로 밀고 들어가고 있다면 그 관계는 하나님이 여시는 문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으로 막으십니다. 당신을 벌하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더 큰 상처를 막기 위해서입니다. 둘째, 말씀을 들을수록 그 관계에 대해 마음이 찔립니다. 설교를 들을 때, 말씀을 읽을 때, 기도 중에 이상하게 그 사람과의 관계가 떠오르고 마음이 불편해진다면 그건 정죄가 아니라 성령의 경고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말씀은 찌릅니다. 왜냐하면 살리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피해가고 싶어지는 관계라면 그 관계가 아니라 당신을 지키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셋째, 기도할수록 집착이 드러납니다. 처음에는 사랑이라 생각했지만 기도해보니 두려움이 드러나고 불안이 튀어나오고 놓치고 싶지 않은 마음이 하나님보다 더 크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이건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모든 인간은 연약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선택이 갈립니다. 붙잡을 것인가? 내려놓을 것인가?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사람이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면 그 순간부터 그 관계는 우상이 됩니다. 우상은 반드시 당신의 믿음과 정체성을 갉아먹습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가장 위험한 말을 합니다. 조금만 더 지켜보자. 조금만 더 기도해보자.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충분히 말씀하셨을 수 있습니다. 이제 질문은 이것입니다. 순종할 것인가? 미룰 것인가? 넷째, 하나님이 관계를 정리하실 때 반드시 정체성 회복을 먼저 시작하십니다. 관계를 놓으라는 말은 혼자가 되라는 말이 아닙니다. 버림받았다는 뜻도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누구의 것인가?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관계를 내려놓는 순간 비로소 정체성이 돌아옵니다. 하나님 앞에서 다시 당신의 이름이 회복됩니다. 사람의 이름이 아니라 하늘이 부르는 이름입니다. 다섯째, 놓아야 할 관계 뒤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보호가 있습니다. 지금은 아플 수 있습니다. 외로울 수 있습니다. 터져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그때 내려놓지 않았다면 나는 지금 여기 없었을 것이다. 시편 십이 편 칠 절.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당신이 감당할 수 없는 미래를 미리 보시고 관계를 정리하십니다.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한 시간으로 들어갑니다. 지금부터 드리는 기도는 단순한 위로의 기도가 아닙니다. 결단의 기도입니다. 지금 화면 앞에서 소리내어 따라하십시오. 마음이 흔들려도 입술로 선포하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사랑이라 부르며 붙잡고 있던 관계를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두려움 때문에, 외로움 때문에 상처받기 싫어서 붙잡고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제 감정보다 주님의 뜻을 선택하게 하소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중심에 두게 하소서. 제 삶에서 주님이 막으신 관계는 담대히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이 여신 관계는 분명히 붙잡게 하소서.
저는 믿습니다. 놓음은 상실이 아니라 보호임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결단하여 선포합니다. 아멘. 지금 이 기도를 드린 당신은 이미 한 걸음을 옮겼습니다. 하늘은 이 결단을 절대 가볍게 보지 않습니다. 이제 행동의 시간입니다. 지금 댓글에 이렇게 적으십시오. 주님, 저는 순종하겠습니다. 이것은 감정 표현이 아닙니다. 공개적인 신앙의 결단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관계를 살렸다면 이 메시지를 공유하십시오. 지금도 누군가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믿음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이 메시지가 그 사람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공유하십시오. 이 채널의 메시지가 당신의 삶을 세우고 있다면 좋아요를 누르십시오. 이것은 알고리즘을 위한 행동이 아니라 진리를 확장하는 선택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지속적으로 받아야 한다면 구독하십시오. 당신의 믿음을 지키는 환경을 스스로 선택하십시오. 마지막으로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을 외롭게 만들기 위해 관계를 정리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지키기 위해 사람을 거두어 가실 때가 있습니다. 지금의 내려놓음은 끝이 아닙니다. 지금의 순종은 새로운 시작입니다.